지금 여기 그림처럼요, 다양한 배열 원소 참조 방법에 대한 걸 보시면 선행해서 우리가 ARR 1, 2, 3, 4, 5 배열에도 선언했고요. int 형으로 포인트 선언을 했어요. 그러면 PTR의 ARR, ARR이 시작하는 주소, ARR이 시작하는 1310568이라는 주소를 PTR에 포인트 선언하는 데 넣어줬어요. 그러면 PTR의 포인트 변수는 주소가 들어왔겠죠? ARR의 주소가 들어왔어요. 그러면 같은 위치를 가리켰을 때 우리 다섯 개의 방이 잡혔죠? 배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방이 잡혔어요. 그러면 배열 원소를 한번 보면 모두 같은 기억 장소를 우리가 가리킬 수가 있어요. 같은 의미입니다. AR 0번째 방에 있는 거를 가리키고요. asterisk AR 플러스 0은 이것을 가리킵니다. 포인트로 했어요. 또는 asterisk PTR 플러스 포인트 변수로 선언된 것을 여기를 가리킬 수 있고요. PTR 0 하면 마찬가지로 여기를 가리킵니다. 첫 번째 방을, 0번째 방이죠. 자, 두 번째 방에는 AR 1로 선언하고요. asterisk AR 플러스 1, asterisk PTR 플러스 1로 쓸 수 있고요. PTR 1로 써도 같은 장소를 의미합니다. 3도 마찬가지로 4도 마찬가지로 5도 마찬가지로 사용해서 같은 기억 장소를 가리켜서 그 값을 우리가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